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 콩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시행했던 고이 모의고사 삼십오 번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소재는 예전에는 우리가 세계화라는 것이 어, 서구 문명의 중심이 되어갖고 우리가 약간 좀 피동적으로 당하는 입장이었다고 치면은 이제는 중국이나 인도가 아, 각각 고유의 아, 범문화적인 아, 세계화를 이끌어 나간다. 우리나라를 뺐어요. 말도 안 되게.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일단 윗글의 소재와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cultural 형용사 형태에서 문화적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형용사,
자, globalization 핵심 소재죠.
주어,
얘가 어, 세계화는 has, 자, multiple은 아, 다양한, 자, 다양한 센터들을 가진다.
동사, 형용사, 목적어,
그래서 중심지죠. 자, in Asia에, 아시아나 아시아예요, 그냥. 자, 예를 들어서 자, 볼리우드는 그래서 볼리우드는 뭐 인도 영화, 인도 영화와 뒤에 인도 나오네요.
전치사,
볼리우드, 인도의 설명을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 좀 신기한 영화들이 많죠, 맞죠? 자, 그래서 얘가 인도의 영화인데 Made in India.
전치사의 목적어,
볼리우드가 이제 인도의 그 산지죠, 맞죠? 여기서는 이렇게 묶어갖고 얘가 다시
과거분사,
로 썼고요. 자, 그리고 쿵푸는 우리나라 뭐 무술. 자, 무술 영화인데, 자, made 똑같이 썼죠. 과거 분사가 뒤에서 후치수 시켜주는. 얘가 다시 똑같이.
과거분사,
얘는 홍콩에서, 지금은 홍콩 뭐 난리 났지만, 저렇게. 옛날에 진짜 홍콩 영화가 참 재밌었는데, 어느샌가 우리가 앞질러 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they.
주어,
자, they가 말하는 것은 아까 어, 쿵푸 영화라고 할게요. 뒤에 보면 서브타이틀이 나오니까 이렇게 묶어갖고 슈 이렇게 할게요. 자, 얘들은 자, 서브타이틀은 자막 처리가 되어진다라는 수동으로 썼어요.
동사,
여기서.
수동,
그래서 여기 ed 붙여주고, 자, in 자, as many as 뭐뭐만큼만이죠. 그럼 열일곱 개만큼 많은 언어들로. 자, 그래서 시제도 지금 are 그래서 수동을 두 번 썼네요.
일,
자, 그 다음 distributed 하다 아니고 에서도 수동태 두 번째로 분배되어진다. 배급되어지는데 가 다시 이 번으로 썼죠.
수동, 이,
자, to는 전치사 그냥.
전치사, 형용사,
자, specific은 특정한으로 잡으면 돼요. 자, 특정한 여기서는 디아스포라에, 디아스포라는 아 뭐라 그럴까요? 자, 흩어져 있는 있는 민족 그룹, 그룹 단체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자, 이러한 문화적인 공간들은, 그래서 복수예요.
형용사, 주어, 복수,
그래서 공간 적어놓고요. 복수란 거 신경 쓰고요. 자, 그 다음 컴마 which니까 and they로 바꿨어도 되겠죠. 계속적 용법으로. 자, which are dominated by languages like Hindi and Mandarin까지 묶어주고 which도 여기서는 복수 처리했죠. 그래서 얘가 다시
관계대명사,
가 일단은 으로 쓰였고요.
주격, 동사, 복수,
또 로 썼다고 여기 s가 있다는 거 여기. 자, 이 공간들은 dominate 하다니고 되어지니까 지배받게 되는데, 그래서 똑같이 수동.
수동,
자, by language 언어인데, 자, 예를 들어서 힌디나 만다린 같은. 힌디는 뭐 힌두어죠. 그래서 힌디, 인디어, <laughs> 힌디어랑, 자, 만다린은 그래서 중 만다린인데 원래 중국어예요. 만다린 같은 만다린과 Cantonese 두 개를 쓰죠 보통. 자, 그 다음에서 복수동사 얘가 자, ignore를 해요.
동사, 복수,
자, 이런 문화적 공간은, 그러니까 인, 힌디어랑 만다린어를 쓰는 문화적 공간은 자, ignore 무시하거나, 자, 여기 일 번 복수.
일,
자, 그 다음 얘가 동사 이 번 얘도 복수 형태 S 빠졌다는 얘기죠.
동사, 이, 복수,
자, 하면 도전한다. 자, 도전인데, 자, 여기서 spread of English 여기 잠깐 묶어놓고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영어가 거의 뭐 중심이죠 지금은 전 세계에. 보면 확산인데 영어의 확산을, 영어란 말은 뭐 서구 문화의 대표 주자죠 여기서는. 자, 그 다음 교수가
주어,
자, 바이쉬라는 뭐 일단 인도 내 인도 이름 같죠, 맞죠? has shown 해왔다.
동사,
자, 여기서도 현재 완료 용법으로 쓰고 있고요.
현재 완료,
자, 용법은 우리가 오로 잡겠습니다.
계속,
계속해서 보여줘 왔는데, 자, 보여주다의 타동사의 목적어로 지금 명사가 필요하니까 어순이 접속사 주어동사의 어순 혹은 의문사 주어동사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어떻게 중국과 인도의 아이들이 싱가포르에서 네트워크 됐는지 Pan Asia 되게 많이 썼네요. 그리고 Pan Indian culture까지 여기까지만 일단 묶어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 자리가 일단 간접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 목적어, 전치사,
목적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순은 전치사 여기서 의문사로 갈게요. 일단 어떻게 중국과 그리고 인도 아이들이니까 두 개 다 써야 되나?
의문사, 주어, 일,
중국, 아, 두 개 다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건 형용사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얘를
형용사, 일, 형용사, 이,
자, 중국과 인도의 얘를 주어로 잡으면 되겠죠.
주어,
아이들인데 in 싱가포르에 사는 아이들이 얘도 복수 are
복수, 동사, 복수,
네트워크 되어졌는지. 그래서 네트워크는 뭐 연결이라고 하면 됩니다. 연결되어졌는지를 자, into 자, pan Chinese 그래서 범 중국, 약간 좀 국뽕 이런 느낌이에요.
수동, 전치사,
그 다음 pan Indian도 범 인도 자, 문화로. 그래서 여기가 전치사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 through는 다시 전치사 그냥 통해서예요.
전치사,
자, their engagement 그들의 연류를 통해 얘가 다시
전치사의 목적어,
그래서 이렇게 다시 묶어주는 게 좀 눈에 보기가 편할 것 같네. 자, 그래서 연류인데 with 아이고 또 소괄호로 또 묶여. 다시 두 번 끊자 여기서. <laughs> 자, with Chinese pop music 그럼 중국의 대중음악과 자, 그리고 인도 영화인데 영화에 있어서 자, respectively는 ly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각각이란 뜻이에요. 각각. 그러니까 지네 나라 안에서 사는 거죠, 뭐 그냥 서로.
부사,
자, 그래서 문화적인 측면에서 다 얘기하고 있다. 이게 답을 보시면 자, 왜냐하면 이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어, 두 나라 아, 로서 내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두 개의 나라로서 저 중국은 인도의 가장 큰 교역의 파트너이고 저 with size인데 이 무역의 사이즈가 그들 사이에 가치가 아, 십억이니까 백칠십억 점 오천억 달러래요. 엄청 크겠죠 뭐. 그 다음 그녀는 자, 그래서 일단 경제적인 얘기를 했으니까 얘는 전혀 상관없어요.
주어,
우리 문화적 측면에서 세계화를 보고 있어요. She는 아까 전에 교수가 나왔던 것 같죠. 슉 가다가 by she 여기. 자, 이 여자는 thus 그러므로 일단 얘는 묶어주고요. Empirically 하면 얘가 아, 실증적, 실증적으로
부사, 동사, 단수,
자, challenges예요. 자, 도전하는데 자, 그 아이디어에 자, that 동격으로 쓴 것 같죠?
목적어,
자, 아시아의 젊은이들이 passive victim 맞죠? 그래서 동격 뒤에 완벽한 문장 나오니까 일단 파란색으로 칠하고 아, 동격이라니까 동명사가 들어갔어.
동명사,
<laughs> 자, 그래서 동격인데 아시아의 youth 젊은 이들이 잘 passive victim.
보어, 동격, 주어, 동사,
그래서 추론 문제로도 내려면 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자, 우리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상. 여기서 도전을 했다는 말은 passive victim이 아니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수동적
형용사, 보어, 동격,
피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일까? 피해자라는 어디에? 어, of culturally에도 좀 문화적 세계화에 까지. 그래서 문화적 세계화에 있어서의 희생자일까?
형용사,
라는 질문에 도전을 던졌어요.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얘도 자세하게 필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혹은 자, world culture에 뭐 세계화랑 world culture 요것도 뭐 비슷하죠. 빈칸으로 두 개 같은 맥락이죠. 여기서는 문화적인 세계화나 혹은 세계 문화가. 자, that은 앞에 나오는 얘들 world culture 대신 썼으니까 얘도
관계대명사, 주격, 동사.
그래서 S. 자, 오는데 out of 묶어갖고 얘는 from이죠. 이렇게 묶어서 어디로부터의 뜻으로 잡으면 돼요. 자, from the west. 그래서 the west는 서양, 서구. 자, 그래서 그래서 도전을 던진다는 말은 아, 새 문화, 좀 칸이 안 될 것 같은데 밑에 쓸게요. 문화 세계화나 세계 문화의 수동적 어, 피해자가 아니다 라고 가정한다. 왜? 도전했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를 묶어놓고 서구가 빠졌네요. 그럼 조금 더 부가 설명을 <laughs> 해보자면은 여기서 아, 서양으로부터의 문화적 세계화나 혹은 세계 문화의 수동적 피해자가 아니라고 가정한다라는 게 challenge, 이런 식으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의역해서. 자, 그래서 윗글의 주제는 처음에 던져주고 시작했던 것 같아요. 자, 문화적인 어, 세계화는 다양한 중심지를 가진다, 아시아에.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아, 주제로 잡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는 아시아에서부터 문화적 세계화가 다시 뭐 재편성되고 있다라고 하면 조금 큰가요? <laughs> 자, 여튼 소재는 자, Cultural Globalization from Asia에서도 문화적 세계화가 있다라는 정도로만 잡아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십오 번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봤고요. 자, 아시아에서도 어, 꼭 서양 무, 무, 문화만 있는 거 아니다, 이런 내용. 자, 그래서 방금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이 필기 내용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워크북은 밑에 링크에다가 다운받을 수 있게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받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간 되시면은 아, 응원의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오 번은 마무리 짓고 다시 삼십육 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